1889년 1월 25일 추위를 피해 남쪽 해안마을로 이동. 통증 때문에 한숨도 잘 수 없다. 이제 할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루 온종일 바다를 구경하거나 새로 나온 풀의 시집을 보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.
내 시집이라니.
제가 보내줬었어요. 랭보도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. 특히 좋아하는 시가 있었는데 제목이 초록.
초록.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좋은 제목이야.
열매, 꽃, 잎사귀, 가지들이 여기 있소. 그리고 당신 때문에 뛰는 내 가슴이 여기에 있소. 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꿈을 꾸는 이 마음에 사랑스러운 그대 손길로 따스하게 감싸줘. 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고동치는 이 마음을 아름다운 그대 두 눈에 부드럽게 담아줘.
말도 안 돼. 어떻게 이렇게 단순하고 소박한 마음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가? 그 어떤 거짓도 지상도 오직 순수만 담긴 시. 특히 이 하반기 구절은 정말 화가 난다니까.
짧은 입맞춤에 수줍게 묻는 내 얼굴을 그대 여린 가슴에 살며시 웅크리게 해줘.
나 그대 품 안에서 조용히 잠들 수 있도록 내 들뜬 마음이 가라앉도록 어루만져줘.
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꿈을 꾸는 이 마음을 자극스러운 그대 손길로 따스하게 감싸주고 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고동치는 이 마음을 아름다운 그대 품에 부드럽게 담아주오.